약 육천만 원, 백이십팔 평이나 되는 토지를 소유할 수 있다는. 안녕하세요, 대박땅꾼 부소장입니다. 오늘 화면을 켠 곳은 이윤 빌리지 앞에서 켰습니다. 이렇게 돌담이 쌓여 있는 것들을 보면 어딘지 짐작은 가시죠? 예, 전형적으로 제주도의 타운하우스 형태를 띈 빌리지 앞에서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. 보여드릴 물건 주변을 먼저 찍고 있는 거고요. 되게 고즈넉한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되게 조용합니다. 그렇게 앞에는 어, 차량이 교행할 수 있는 약 육 미터 정도의 도로 폭이 확보가 되어 있는 곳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제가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볼 땅은 아까 보여드린 빌리지에서 약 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주를 상징하는 야자수 같은 것도 보이고요. 주변 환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길 따라서 한 사백 미터 정도 가면은 왕복 이 차선 도로를 만나실 수 있고요. 그 도로를 통해서 일주도로를 타고 제주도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그런 교통망이 갖춰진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화면에서 잘 보이진 모르겠지만 여기가 살짝 언덕입니다. 그렇게 높은 언덕은 아니고요. 다른 옆 지대보다는 살짝 올라와 있는 지대, 보이시는 이 나무 뒤쪽으로 땅이 되겠습니다. 이 땅 같은 경우에는 낙천리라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낙천리는 제주 한경면에 위치해 있고요. 이 땅의 핵심 포인트는 약 육천만 원 되는 가격대로 제주도에 백이십팔 평이나 되는 토지를 소유할 수 있다는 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평당 가격이 약 오십만 원 정도가 안 되는 가격에 토지를 소유할 수 있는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. 네, 여기는 잡종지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제주도 토지를 취득하실 때 많은 분들이 고생하고 계시는 농취증 문제로부터도 자유로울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지금 한번 유찰돼서 감정가가 팔천이백만 원, 백이십팔 평에 팔천이백만 원 정도가 잡힌 이 땅이 지금 한번 유찰돼서 오천팔백만 원에 이월 칠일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잡종지이기 때문에 전용비도 들, 들어가지 않고요. 계획관리 지역이고, 맨 처음에 보여드린 village도 있고 타운하우스들이 조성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살짝 언덕 끝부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망도 조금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. 이 도로폭도 잘 확보가 되어 있어서, 그리고 village와 village 사이에 있기 때문에 상수도, 전기, 뭐 통신 이런 것들에서는 전혀 하자가 없는 물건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에 답사 꼭 한번 해보셔가지고 조사하셔서 입찰하시길 바라겠고요. 입찰 날짜는 이월 칠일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이상 대박땅꾼 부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